근데 그 서교공의 안전 그 지하철 보안관? 근데 이상하게 이분들 진짜 전부 다 덩치 개 커요. 기출로 쉽게 배우는 철도왕, 철도안전법 5장 두 번째 완강 시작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중요한 거 쏟아져 나와요. 첫 번째는 이 미터를 잘 보세요, 여러분. 일단 미터 자체도 시험에서 계속 물어봅니다. 근데 이게 엄청 헷갈리거든요. 자, 제가 쉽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철도 경계선, 그러니까 바깥쪽 궤도. 뭘 말하는 거냐면, 자, 여러분들 이제 운전하죠. 여기 지금 레일이 있다고. 일반 지하철 같은 경우에는 이 바깥쪽부터 여기 30m까지, 일반 지하철은 30m까지가 뭐라고요? 철도 보호지구야, 보호지구. 그래가지고 보호지구란 단어도 물어봐. 단어도 물어봐. 보호지구. 그 다음 두 번째는 몇 미터인지, 일반 지하철. 근데 이제 여기서 끝나면 쉬운데 노면전차가 나와. 노면전차는 여기 10m까지야, 10m. 노면전차 몇 미터? 10m. 여기까지가 보호지구고, 보호지구에서는 이것들을 할 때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신고를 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끝나면 좋은데 여기서 하나 더 있어요. 이 노면전차 10m까지가 보호지구라고 했잖아. 근데 여기에서 20m까지도 여기다가 뭘 하려 그러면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3, 1, 2 두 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시험에서는 아까 얘기한 대로 보호지구란 단어도 물어보고, 그 다음에 여기를 20m로 바꾸거나 여기를 30m로 바꿔요. 그래서 결국 총합은 30m라고 생각하면 돼. 30m, 10m, 20m 이거 두 개 합치는 거니까. 자, 여기까지 보면 되고, 그리고 대통령령으로 정한 바에 따라서 신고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거는 바로 이 행동들이 철도 보호지구에서 할 때 신고해야 되는 겁니다. 첫 번째는 토지를 파는 거, 그런 거. 당연히 지하철 주변에 영향을 주겠죠. 아니면 뭐 자갈을 채취한다든지, 아니면 건물을 신축하거나 인공구조물을 설치한다든지, 아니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나무 식재. 이게 나무가 막 지하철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 네 가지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아까 얘기했던 거, 노면전차는 거기에다가 플러스 20m까지도 더 신고해야 된다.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하는데, 만약에 안전을 위해서 할 때는 뭐 금지나 제한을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할 수 있고, 그리고 필요한 조치라고 하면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도 시험에 자주 나와요. 만약에 뭐 토지나 나무, 시설 같은 게 영향을 주면 뭘 할까요? 당연히 제거를 요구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위에 시설 같은 게 만약에 붕괴를 할 그런 경우가 있다면 뭐 방지 시설을 한다든지, 아니면 토사 같은 게 쌓일 우려가 있다면 토사를 제거한다든지. 그래서 지금 세 문제가 시험에 나온 거예요. 이거, 그 다음에 넓이, 그 다음에 요거까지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그냥 보시면 되는데, 아까 그것들 신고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뭐 목적이나 공사기관 등이 신고서에 이제 기재되어 있어야 되고, 신고를 받았으면 안전조치 필요성도 확인해야 되고, 안전조치가 필요할 때는 뭐 30일 이내에 신고를 해야 된다. 근데 크게 나오는 부분은 아닙니다, 이게. 그래서 30일 하나 체크하시고요. 아까 나무가 시야를 가리거나 할 수 있다 했죠. 기억나지? 철도보호지구에서 나무 같은 게 심을 때는 우리가 신고해야 된다 했잖아. 그게 무슨 경우냐 이거지. 그래서 이것도 시험에 엄청 자주 나와요. 나무 식재. 그래서 첫 번째는 전부 다 시야 얘기가 나와요. 아까도 시야 얘기 나왔지. 두 번째는 나무가 쓰러져서 뭐 전차선이나 신호기. 세 번째는 호우나 태풍으로 나무 쓰러지는 거. 그래서 이거 세 가지 외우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나올지는 나도 모르지. 내 시험 문제 어떻게 알아? 근데 이게 자주 나온다고. 그리고 실제 나왔던 기출문제는 다 뒤에 실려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보는 시험에서는 어떻게 나올지 난 그건 모르지. 그리고 지금 여기 형광펜 되어 있죠. 이것도 빈출입니다. 아니 철도왕님 뭐 다 빈출이래요 하시는데 뭐 어쩔 수 없어. 이거 다 나오는데 어떡해. 아까 얘기했던 우리 지하철의 경우에는 30m였죠. 바깥쪽 경계선부터 안쪽 경계선 아니고. 노면전차는 10m, 20m 해가지고 총 30m였고 거기 범위 내에서 이 행동들은 이제 안전운행 저해 행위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한 번씩 읽어보면요. 자주 나와. 뭐 폭발물을 제조하거나 뭐 전시해. 철도 보호지구에서 폭발물을 전시하는 사람이 있나요? 그 다음에 철도 차량 운전자 등이 뭐 신호기를 확인하는데 지장을 주거나 아니면 조명 설비, 그리고 감전. 그 다음에 난 좀 특이하게 봤던 게 요거였습니다, 여러분. 그 시설이나 설비가 선로의 위나 밑으로 횡단하거나 선로를 나란히 되도록 설치한 행위. 난 이게 안전운행 저해 행위라고 시험장 가서 보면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잘 보세요. 난 이 나란히 되도록 한다는 게 뭔가 안전을 위한 조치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야. 안전운행 저해 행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거 중요합니다. 형광펜. 그렇다면 노면 전차 아까 10m에서 20m까지죠. 10m, 20m. 그래서 총 30m죠. 그 20m 이내 지역에서 이 행위들도 노면 전차의 안전운행 저해 행위인데 이것도 시험에 엄청 자주 나와요. 지금 형광펜 되어 있잖아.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요 녀석들 전부 10m입니다. 전부 10m. 이거 시험에 진짜 자주 나와요. 저 때도 나왔어요. 저 때도. 그래서 그때 20m인가 5m로 바꿔서 나왔거든요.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10m의 굴착 아니면 10m의 건설기계, 10m 인공구조물 아니면 위험물, 뭐 전시 이런 것들 노면 전차의 안전운행 저해 행위 이거 자주 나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다 중요하다고 말하기가 좀 그런데 미안해. 다 중요하단 말이야. 아, 그래도 요건 안 중요해. 요건 안 중요해. 나 이 손실보상. 응. 근데 몇 개 빼줄게. 근데 이건 중요합니다. 그래서 철도 보호를 위해서 뭘 할 수 있냐. 첫 번째는 지반에 대한 뭐 보강. 그리고 난 좀 특이하게 봤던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 방진막, 그 다음에 이 안전 울타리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흙막이, 이런 것들이 좀 특이했었어요. 이런 것들이 전부 안전 조치입니다. 나는 흑막이라 그러길래 뭔가 좀 위험해 보이지 않아요? 시험장에서 옛날에 그렇게 생각했거든. 근데 그것도 안전 운행을 위한 조치다. 그리고 굴착, 그리고 지하수 대책 수립 이런 것들 꼭 보세요, 여러분. 이거 자주 나오는 거야. 나는 예전에 그 공부할 때 책에 이런 걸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강사도 없었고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책도 없어갖고 그냥 다 갖다 붙인 책만 있고 그래가지고 이런 거 제대로 못 봤기 때문에 시험에서 좀 어려움을 겪었는데 여러분들은 제가 지금 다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시설물의 구조, 그리고 물 뿌리는 설비, 분진 방지 시설 이런 게 처음 보면 헷갈린데 시험에 자주 나와요. 그리고 신호기 같은 것들, 뭐 철거, 그리고 안전 울타리 꼭 보시기 바랍니다. 철도 보호를 위한 안전조치. 그리고 이제 그래서 행위 금지 같은 것들을 했는데 당연히 손실을 본 사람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보상을 해야 되고, 근데 협의가 만약에 안 돼. 그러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뭐 토지수용위원회의 재결. 근데 크게 나오는 부분은 아닙니다. 근데 빠지는 부분 없이 다 보긴 봐야 돼. 그리고 엄청 중요한 부분 또 나왔습니다. 자, 여객열차에서의 금지행위. 저 뒤에 보면은 철도 시설에서의 금지행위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두 개가 공유되는 게 되게 많거든요. 일단 여객열차에서의 금지행위는 말 그대로 열차 아니야. 그래서 여객열차 밖에 있는 사람을 위험하게 하려고 물건 던지는 행위. 여러분 되겠어요, 이게? 그 다음에 뭐 비상정지 버튼을 누르는 행위. 이런 것들이 얘만 갖고 있는 거고, 철도시설은 노숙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열차에서 노숙은 하진 않잖아. 그래서 노숙이 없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그래서 시험 문제에 노숙이 자주 나와요. 오케이? 그래서 노숙 없습니다. 한번 볼게요. 여객열차에서의 금지행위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뭐 여객 출입 금지 장소. 여기가 운기발방이죠. 뒤에 나오거든요. 여객 출입 금지 장소. 운전실, 기관실, 발전실, 방송실. 그런 데 들어가거나 비상정지 버튼, 아니면 물건 던지는 사람. 이 사람은 약간 정신 상태를 좀 의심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 다음에 흡연, 그리고 뭐 성적 수치심, 약물 그런 것들. 그럴 때는 우리가 제지하거나 녹음, 녹화, 촬영. 이것도 한 문제 나왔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 금지행위, 제지, 녹음, 녹화, 촬영 할 수 있다. 제가 아까 얘기했죠? 운기발방. 그래서 기관실, 방송실. 그래서 최근 시험 문제에서는 이게 기계실로 나왔어. 기계실. 운기발방한데 기관실이에요, 여러분. 기관실이 뭐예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기관차용 운전실. 이게 바로 기관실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외우시면 되죠? 그래서 형광펜 되어 있죠? 자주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객열차에서의 금지 행위인데 아까 위해를 끼치는 행위가 무엇인가 이것도 자주 나와요. 열차 안에서 그런 동식물 같은 것들을 동승 휴대. 그래서 옛날에 나 입교기간에 그 교수, 자칭 교수들 제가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그냥 걔가 그분이 했던 얘기 중에 하나가 식물이 뭐 동승해서 불편을 끼칠 경우가 있나요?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 그래서 선인장을 들고 타면 위험하지 않을까요? 뭐 이런 얘기 했던 게 갑자기 기억이 납니다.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참고로 그 여러분들 입교 기간에 이제 들어가시면 그 사람들이 좀 강의력이 매우 떨어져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보는 이 모든 과정을 다 안 했어. 이게 그 대구교통공사의 그 화재, 옛날에 그 참사 그때 이후로 생긴 거랑 그 나이 드신 분들은 이런 일련의 과정을 전혀 안 겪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 최소한 공부 누구를 알려주기 전에 본인들도 공부는 열심히 해야지. 철도는 이거 가르치기 전에 계속 이거 다 보고 못할 자인지 보고 이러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나중에 면허필기 같은 것도, 근데 그 시간이 되게 길어요. 6개월이거든요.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객열차에서 금지 행위는 바로 동식물이나 아니면 법정 감염병자, 코로나 뭐 걸리고 타지 마라 이거야. 그리고 뭐 물건, 연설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금지행위 안내 방법은 뭐 게시물이나 안내판, 음성 등으로 안내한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위에서 내가 얘기했지. 그 여객열차 안에서의 금지 행위 그리고 철도 시설에서의 금지 행위를 구분하라고 했어요. 자, 방금 내가 얘기했던 거 있잖아, 노숙. 여러분들 여객열차 안에서 노숙하는 사람은 나 아직 본 적이 없어요. 네, 보시면 혹시 신고 바랍니다. 그래서 한번 볼게요. 뭐 철도 시설을 파손하거나 이런 거는 철도 시설밖에 못 나오지. 그리고 철도 차량을 향해서 아까 여객열차에서도 물건을 던지는 이상한 놈이 있었잖아. 이상한 놈이 있었죠. 근데 우리 철도 시설에서도 당하고만 있을 수 없대요. 예. 또 열차를 향해서 뭐 물건을 던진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 두 가지. 그리고 양측 3m 이것도 한번 받으세요. 양측 3m에 뭐 영향을 주는 물건을 방치하거나 뭐 폭발물, 선로, 폭언, 고성방가, 유해물, 노숙. 그래서 노숙이나 물건 던지거나 파손하거나 그리고 승강용 출입문의 개폐를 방해하거나 아니면 승강장의 비상정지 버튼. 아까 얘기했던 그 비상 여객 열차 안에서의 비상정지 버튼은 이제 차량이 서고 문을 여는 건데 승강장의 비상정지 버튼은 그거 누르면 들어오는 열차들이 다 비상제동이 먹어요. 그래서 왜냐면 선로에 누가 떨어지거나 그럴 수도 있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 꼭 외워두시기 바래요. 자주 나와요.
그리고 폭발물 적치 금지구역, 이것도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암기팁 있죠? 선정역 교터. 이거 국룰이야. 나만 그렇게 외운 줄 알았는데 다 그렇게 외우던데, 선정역 교터. 그래서 선정역 교터. 근데 선정역 교터 하면은 여러분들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이 정거장도 포함이거든요. 이 부분을 잘 몰라. 이 부분. 이 부분을 제외라고 시험 문제가 자주 나와요. 근데 선정역 교터 하면 여기 안 나와 있잖아. 아무튼 선정역 교터 외우세요. 폭발물 여기다가, 여러분 나중에 혹시 폭발물 적치하실 일 있으면 여기다가 적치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중요한 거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적치 금지 폭발물 이런 건 그냥 보시면 됩니다. 그냥 그럼 폭발물이라고 하면 뭘까요? 당연히 폭발력을 지닌 물건. 더 설명이 필요할까요? 그리고 아까 철도시설 보호를 위해서 국토교통부령으로 이제 출입 금지 시설이 무엇이냐, 위험물을 보관하거나 아니면 신호통신기기, 철도 운전용 급유시설물, 정비시설, 이것도 빈출이기 때문에 보시고, 그리고 유해물이란 뭐냐, 열차 운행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유해물, 이거는 그냥 한번 보시면 됩니다. 넘어갈게요. 그리고 철도 시설에서 금지하는 유해 행위는 아까 여객열차에서 했던 거잖아. 여객열차에서는 뭐라고 했죠? 제가 선인장 들고 타지 말라 했고, 그 다음에 물건 같은 거 막 팔지 말라 했고, 그리고 코로나 걸린 다음에 타지 말라 그랬죠. 그 세 가지였죠. 이 철도 시설에서는 첫 번째는 여러분 총 쏘지 마세요. 예, 선로 변해서 여러분들 총 쏘고 그러면 안 돼. 근데 지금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렸어. 요새 아무튼 뭐, 예, 죄송합니다. 예. 도그 드립이었습니다. 도그 드립. 자, 흡연을 금지한 시설에서 뭐 담배를 피거나 아니면 광고물 붙이거나, 비슷한 거는 이거네. 이거랑 이거. 이건 중복이잖아, 아까 거랑. 그 다음에 흡연이랑 이 총포를 활용하는 이것만 나와 있습니다. 꼭 보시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조금 맘 편하게 보셔도 돼요. 같이 그냥 읽어드릴게요. 여기선 크게 안 나와. 요게 나와. 일단 국토교통부 장관은 사법경찰관리, 그러니까 철사경이라고 하거든요. 철사경. 철도 사법경찰 대 해서 뭐 보안검색 할 수 있고, 그리고 보안체계 구축 운영해야 되고, 필요할 때는 정보도 줘야 되고 거절할 수 없고, 수직 관리. 크게 중요한 부분은 없습니다. 근데 요건 중요합니다. 일단 보안 검색은 전부 검색과 일부 검색이 있어요. 일부 검색은 그냥 위해 물품 휴대한 사람, 그러니까 소위 누구겠어요? 예, 관상이 안 좋은 사람이죠. 약간 이거 우스갯소리인데 우리 아빠가 옛날에 한번 잡혔다 그러던데, 우리 아빠가. 예, 우리 아빠가 옛날에 막 백골단 입고 막 그랬잖아. 백골단. 몰라요? 나중에 인터넷 쳐보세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우리 아버지가 관상이 좀 안 좋아가지고. 그래서 전부 검색과 일부 검색이 있는데, 일부 검색은 관상 안 좋은 사람, 그 다음에 전부 검색은 뭐 국가 주요 행사 기간 때 하는 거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전부 검색, 일부 검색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밑줄 쳐져 있잖아.
원래 보안 검색이라고 하면 우리 공항처럼 그냥 검색하는 건데, 이럴 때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직접 검색을 하거나 특정 장소로 와보세요 해서 할 수 있는데 이거 자주 나와요. 그래서 보안 검색 경보음이 울릴 때는 경보음이 울리면 다시 까봐야죠. 예. 그래서 위해 물품을 휴대하고 있거나 의심되거나 뭐 판독물을 할 수 없거나 오류 아니면 정보 입수, 이거 자주 나와요. 이 다섯 가지. 그래서 체크해 두시고요. 이 부분은 그냥 보시면 돼요. 뭐 보안 검색할 때는 철도 운영자가 실시계획 통보, 근데 이미 발생했거나 우려 있으면 사전 통보 안 해도 되고, 그런 일정 같은 것들은 게시해야 되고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요거는 좀 자주 나와요. 바로 이 경우에는 사전 설명 없이 할 수 있는 건데, 첫 번째가 안내문을 통해서 이미 안내를 했어. 그러면은 사전 설명 없어도 되고요. 두 번째는 의심물체나 장시간 방치된 수화물. 그래서 이것도 빈출입니다. 이거랑 이거 빈출이에요. 그리고 보안 검색 장비의 종류. 이것도 형광펜 쳐져 있죠. 이거 매우 중요함. 그리고 이거 저 한번 옛날에 틀렸을걸요? 근데 나 너무 무시하지 말라 그랬어. 철도왕 무시하지 마세요. 나 그래도 되게 빨리 기관사 달았단 말이야, 예전에. 보안 검색 장비의 종류. 일단 딱 이거 보면은 이게 어떻게 나오는 거야 하실 수 있잖아요. 그냥 이런 게 이거 보기를 해가지고 문제가 나와요. 방검, 방탄, 방폭담요. 어려운 거 없죠? 그때 시험에 어떻게 나왔냐면 문형이랑 그다음에 휴대용 금속 탐지 장비 이거를 보통 나눠서 내고요. 이렇게 1, 2번. 그리고 난 그때 헷갈렸던 게 폭발물 탐지랑 폭발물 흔적 탐지 이렇게 두 개 나왔는데 난 그때 이거 골랐던 것 같아. 왜냐면은 폭발물 탐지 장비가 있는데 폭발물 흔적 탐지 장비가 또 있다고? 라고 생각했거든요. 아, 아쉽게도 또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꼭 봐두시기 바라고, 그때 아마 정답이 기체 폭발물 탐지 장비 뭐 이런 거였을 거예요. 그래서 기체는 없습니다. 기체 없고 액체가 있어요. 액체. 그래서 꼭 봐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크게 중요한 건 아닌데 그냥 국토교통부 장관은 그래서 보안정보 시스템 구축해야 되고, 요구할 수 있는 정보는 뭐 통계나 교육, 운행, 그리고 관계기관과 뭐 공유한다 이런 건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보안검색 장비 아까 얘기했던 거, 폭발물 흔적 탐지 장비, 폭발물 탐지 장비, 그 다음에 뭐 문형, 휴대형 이런 애들을 이제 어떻게 검사하냐인데 크게 중요한 건 없어요. 그냥 같이 읽을게요. 그냥 크게 중요한 거 없다 했다. 그냥 국장은 뭐 성능 인증 받은 걸 써야 되고, 당연히 이런 건 국토교통부령이겠죠. 그리고 당연히 수시로 검사하고, 그리고 1호 거짓으로 인증받았을 때는 당연히 취소하고, 그리고 그런 성능 인증 기준은 국제표준화 기준에서 말하는 그런 것들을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성능 인증 신청 이런 거는 잘 안 나와. 이거 어디서 많이 봤어요, 여러분? 2장에서 많이 봤죠, 2장.
우리 안전관리체계 승인받을 때. 거기에서 나오고 보안검색 장비 성능 인증 신청 서류는 잘 안 내. 그래서 잘 안 나오고요. 일단 이 경우 한국철도기술연구원은 그 행적 정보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확인해야 돼요. 근데 이거 한번 그냥 봐두세요. 기술연구원. 왜냐면 우리 여태까지 많은 연구원이 있었잖아. 한국 그 철도 산업위원회도 있었고 기술연구원도 있었고 뭐 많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뭘 받으려고 하냐면 뭐 사업자 등록증, 대리인, 제원표, 구조. 크게 어려운 건 또 없네요. 그리고 이제 성능평가 시험을 해야 되는데 서류로 되면 뭐 된다. 그리고 적합하지 아니할 때는 뭐 결과를 통지해야 되고 크게 중요한 건 없는데 없다고 생각했을 때 최근에 시험 문제가 바로 나왔습니다. 아주 골 때리는 문제. 골을 때린다. 골 때려, 골 때려. 뭐냐면 내가 지금 한 문제 내볼게. 여러분 맞춰봐. 자, 여러분 정기검사가 분기에 1회인가요? 아니면 반기에 1회인가요? 매년 1회인가요? 매달 1회인가요? 이렇게 시험에 나왔어요. 뭐예요 정답 여러분? 지금 만약에 이거 못 풀잖아? 그럼 여러분 죄송한데 위험한 거예요. 위험한 거. 커트라인이 높다 했다. 그 보안검색 장비 성능 점검, 정기점검은 매년 1회예요. 그래서 이거 알아두시기 바래요. 최근에 나왔어. 그리고 수시점검은 그럼 필요할 때. 시험 기간도 이런 거는 자주 안 나와요. 자주 안 나오고 그냥 이거는 그냥 볼게요. 그래서 보안 검색 장비의 이제 시험 기간인데 뭐 이런 건 자주 안 나와. 그냥 우리 1년 동안 정지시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1호랑 2호 정지한 다음에 실시했을 때나 그랬을 때는 우리가 정지시킬 수 있다. 1년까지. 그리고 시험 기간의 지정 이런 것도 크게 중요한 건 없습니다. 그냥 아까 얘기했던 대로 뭐 사업자 등록증, 그리고 정관, 사업계획서, 국제표준화기구, 그리고 시험기간 지정서 발급할 때 그 관보에 고시해야 되는 사항은 명칭, 소재지. 이건 당연한 거지. 그 시험 기간이 이제 명칭과 소재지, 그다음 지정일자, 수행 범위 이런 것들 공부해야 된다. 이런 거는 잘 안 나와요. 이런 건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한 번씩 보시고. 저런 것도 안 나오는데 이런 건 더 안 나오겠지. 이건 난 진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근데 혹시 시험 문제 출제하신 분들이 제 강의를 들으면 여기서 내면 좋겠구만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냥 다 보시면 되고, 뭐 지정 취소했을 때는 15일 이내에 반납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런 부분도 한번 나온 적이 없습니다. 이런 거는 원래 2장에서 별표가 많이 나온다 했죠. 2장. 근데 거기서도 일반 기준 안 나온다 했잖아. 그럼 여긴 더 안 나오겠지. 그냥 뭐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런 거는 지정 취소고, 시험 기간 지정 기준 충족 못하게 되는데 얘네들 좀 사실 불쌍하잖아. 그럴 땐 경고를 해주고, 그리고 정당한 이유 없이 안 하거나 위반하거나 이럴 때 30, 60, 90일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철사경 분들이 직무장비를 사용하는데 수갑이나 가스분사, 전자충격, 경비봉 이런 걸 쓴다 해서 사용 기준. 이거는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형광펜 쳐져 있죠. 같이 볼게요. 가스 분사기 사용할 때는 그 1m 거리에서는 얼굴을 향해서 사용할 수 없고, 고무탄 쏠 때는 1m를 초과해서도 얼굴을 향해서는 쏘서 안 된다. 이거 자주 나와요. 그래서 1m라는 수치도 한번 보시고 얼굴을 향해서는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전자충격기는 14세 미만이나 임산부에게는 사용해서 안 된다. 이거 자주 나와요. 직무장비 사용 기준. 그리고 경비봉도 최소한의 범위, 수갑도 그런 최소한의 범위에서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얼굴을 향해 쏘서 안 되고, 그리고 14세나 임산부는 사용하면 안 된다. 그리고 이것도 비교적 최신에 나왔거든요. 최신. 비교적 최신 나왔는데, 그래서 한 문제도 아직 안 나왔는데 볼게요. 최초의 직무장비 안전교육은 이게 24년에 나왔어요. 24년 신설. 최초 안전교육은 직무장비 사용하는 부서에 발령된 직후에 하고, 정기 안전교육은 반기마다. 그리고 가스 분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전장치랑 그 다음에 약제통, 그 다음 가스 발사총은 뭐 1kg 이상인지, 전기자 충격기는 그런 결함 같은 것들을 본다. 그래서 신설 조항인데 아직 나온 적은 없어요. 그래도 한 번쯤은 봐두고. 그리고 이건 너무 당연한 거잖아. 철도 종사자, 폭행이나 협박 이런 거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이거는 자주 나와요. 전통적으로. 철도 종사자의 권한은 어떻게 표시해야 되냐? 복무완증. 그래서 복무완증으로 외우세요. 복무완증. 그래서 여기 배지, 이게 자주 나왔어요. 배지, 복무완증. 자, 그리고 마지막 이제 여러분 이제 끝입니다. 이게 축하드려요. 5강 힘들었죠? 자, 이거 두 개 다 자주 나와요. 두 개 다 자주 나와요. 일단 이제 사고 치면 퇴거시키죠. 근데 이 해당하는 사람들을 퇴거시키는 건데, 첫 번째는 위해 물품을 휴대했거나, 그게 그거였죠. 화고인. 그 다음에 운송 금지 위험물, 이게 그 니트로글리세린, 다이너마이트 이런 거고, 그리고 철도 보호지구 아까 얘기했던 거, 그런 해서 안 되는 뭐 채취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여객열차랑 철도 보호시설 이런 거 다 얘기했죠. 뭐 선인장 갖고 탄다거나 아니면 뭐 총포 뭐 이런 거, 그리고 보안검색, 그리고 직무상 지시 따르지 아니하고 막 폭행 협박 이런 거 하면 다. 그리고 그거 알아요? 뭐 실무 얘기인데, 철사경 분들은 나 왠지 모르겠는데 되게 약간 나이 드시고 되게 뭔가 굉장히 약해 보여. 이런 말 하면은 바로 야차를 들어오는 거 아닌가요? 나 모르겠는데 그래. 근데 그 서교공에 안전요원들이 있거든요. 안전 그 지하철 보안관? 근데 이상하게 이분들 진짜 전부 다 덩치 개 커요. 덩치 개 커. 나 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이거 한 번쯤 지하철 타보면 느낄 거예요. 철사경 분들은 에? 저게 경찰이라고? 이런다고. 근데 그 서교공 보안관은 에? 저게 한국인이라고? 약간 이런 정도의 덩치가 다 엄청 커요. 여성분들도 막 덩치가 크고. 그래서 그 이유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건 사담이었고요. 이거 그래서 자주 나온다. 그리고 이 퇴거 지역이 엄청 엄청 자주 나와요. 퇴거 지역. 퇴거 지역은 그래서 아까 이거 이런 분들은 이제 내쫓는다 했잖아. 보안관 뜨면 여러분들 그냥 바로 내쫓임 당하는 거예요. 근데 보안관 뜨면 이제 어디에서 내쫓냐? 첫 번째는 정거장. 두 번째는 그래서 그 지하철 보안관들이 그런 노숙하거나 그런 사람들을 저기 역 바깥까지만 이렇게 나가라고 하고 이제 다시 돌아가고 그런 걸로 알아요. 그리고 담장이나 경계선 안의 지역, 안의 지역을 사람들이 놓치더라고. 화물을 적하는 그런 장소의 안의 지역이에요. 안의 지역. 오케이? 자, 그럼 복습을 한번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퇴거 지역 중요하다 했어요. 퇴거 지역 중요하고, 그리고 사실 퇴거 조치 이거는 중요하긴 한데 우리 다 아는 거야. 그냥 나쁜 짓 한 사람들. 그리고 복무 완증 중요하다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신설 조항이기 때문에 그냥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도 자주 나온다 했어요. 직무장비 사용할 때 1m에서도 얼굴을 향해 발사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직무 보안검색 장비의 종류가 자주 나온다 했죠. 방검복, 방탄, 방폭담요, 폭발물, 그리고 흔적, 액체, 기체 없고, 그리고 문형이랑 휴대용, 그리고 X선도 빼놓지 마시고요. 그리고 검사할 때 사전 설명 없이 할 수 있는 경우, 그거는 안내문이나 장시간 방치된 것들. 그리고 직접 검색하거나 특정 장소로 이동할 수 있는 경우가 뭐 경보음 울리거나 어떤 접수를 했거나 이런 것들 해서 이것도 자주 나온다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철도 시설에서 질서 유지를 위해서는 이 두 개는 같다고 했죠. 그런 뭐 기부나 연설, 그 다음에 광고물 붙이는 거, 그 다음에 흡연이랑 그리고 총포. 흡연 같은 경우에는 여객열차에서는 그 아예 법에 적혀 있었는데 여기선 규칙으로 빠졌죠. 그리고 총포 이런 것들, 총 쏘지 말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리고 철도 시설 이제 출입 안 되는 것들은 이런 네 가지가 있다. 그리고 폭발물 적재하면 안 되는 게 선정역 교터 자주 나온다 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자주 나오는 게 이 포함한다를 잊지 마세요. 그리고 여객열차 금지행위랑 철도 보호 금지행위 두 개 차이를 구분하라고 했고, 그래서 노숙이라는 단어랑 그리고 철도 차량을 향하여, 그리고 철도시설 파손 이런 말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승강장의 비상정지 버튼. 근데 여객열차는 그 열차 안에서의 비상정지 버튼 이런 게 나온다 했죠. 그리고 여객열차에서의 금지행위는 아까 얘기했던 대로 뭐 전염병자나 동승, 그리고 연설 이런 거 해서는 안 되고요. 그리고 운기발방도 자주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객열차 안에서 금지 행위는 아까 얘기했던 대로 금지 장소 운기발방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비상정지 버튼, 뭐 흡연, 물건 밖에 던지거나 이런 것들. 철도 안전을 위해서는 어떤 조치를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조치는 좀 특이하다고 얘기했던 것들만 보면 지하수 대책 수립, 이것도 안전을 위한 조치고요. 흙막이 공사 이것도, 그리고 안전 울타리, 그리고 물 뿌리기 이런 것들도 됩니다. 그리고 노면전차의 안전운행 저해 행위는 전부 10m, 양심적으로. 그래서 그 다음에 20m 바깥쪽 경계선. 왜냐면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지하철은 30m였는데 노면전차는 10m까지가 철도 보호지구고 거기서 20m까지도 제한을 받는 규정으로 되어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철도 보호지구에서 안전 저해 행위 좀 특이한 거는 이렇게 나란히 횡단하도록 하는 행위, 이것도 저해 행위입니다. 그래서 꼭 보시고요. 그리고 나무도 심을 때 주의해라. 나무도 자주 나온다 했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게 마지막 부분인데 철도 보호지구라는 단어도 물어봤어. 그거 은근 헷갈려요. 갑자기 철도 보호지구, 철도 보호지역, 그 다음에 철도 안전지역. 이거 골 때린다니까 이거. 보호지구야, 보호지구. 그래서 그렇게 외우시고요. 그 다음에 30m, 10m, 그 다음에 이런 것들 하면 안 된다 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만점입니다. 한번 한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자, 전부 실제 기출 문제 드리고, 자, 멈추고 꼭 풀어보세요. 이거 여기에서 82점 이상 나와야 돼. 국토교통부 장관이 행하는 교통관제 업무 대상에서 제외하는 경우가 아닌 것은이에요. 첫 번째, 보수를 하기 위한 차량 유치시설. 두 번째는 정상 운행을 하기 전 개량선. 정상 운행을 한 직후에 시설선. 정답 3번. 정답 3번 오케이. 정상 운행하고 난 다음에는 관제사가 해줘야죠. 오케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부 이것도 전부 실제 기출문제로 만든 거고, 그래서 이렇게 푸시면 여러분 어렵지 않게 입교든 면허 필기든 다 붙으실 수 있을 겁니다. 5장 꽤 힘들었고 길었는데 공부하시느라 진심으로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주변에 홍보도 꼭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는 더 좋은 강의로 여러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